유 따뜻하다 물이. 아니야? 아이고. 빙. 우와! <laughs> 자다 깨서 지금 가보자. 엄마랑 가보자.
순아 이거 봐, 이거 봐. 오, 우와.
우와.
이게 뭐야?
시 옷이랑 좀 잘 어울린다. 안녕.
<laughs> 가봐.
<laughs> 우와.
아이 좋아. 우와, 좋다.
우와.
어, 아니야?
<laughs>
일로 와.
안녕. 어. 할머니다.
슈니.
슈니 지금 옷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고. 정글.
네, 슈니.
<laughs> 일로 와.
그것도 노는 거야.
어, 일로 오세요.
여기 있네. 슈니 여기 있네. <laughs> 할머니 여기 있네.
뿅. 암냠냠냠냠냠. <laughs> 암냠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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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니 이거 입 먹고 입수할 거야. 오케이? 빠방 탈 거야, 슈니? <laughs> 우와, 그것도 올릴 줄 알아? 우와, 똑똑이네. 빠방, 구. 아니야? 슈니야, 물에 퐁당 할까? 이게 뭐야? 집게다, 집게. 아이쿠. <laughs> 이거 몰라, 엄마도 뭔지. 쟤도 앞에다 하는 건가? 힝, 슈니 잡아라. 슈니 뽑기. 슈니 뽑기. 링, 칭, 칭, 칭. 슈나, 이거 봐. 꽃이야, 꽃. 슈나, 이거 봐. 꽃. 대왕꽃. 헉, 씨 노래 부르게? 아니야. 그만해. 가자. 씻자. 씻으러 가자. 씻고 수영하자. 예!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이거? 맘마 먹게? 아니야, 맘마 아니야. 맘마 타임 아니야. 왜? 찾았어, 이거? 맘마 먹고 먹을 거야. 맘마 먹고, 맘마 먹고.
<laughs> 주스 달래. 슈나, 안 돼요.
바닥에 떨어져.
안 돼요. 아, 맘마 줄게, 엄마가. 쏙.
음.
응, 슈니 주세요. 할머니 준대. 슈니 젓, 아니, 젓가락이래. 포크, 숟가락. 먹자, 냠냠, 먹자. 슈니 근데 턱받이 왜 안 했어? 후식부터 먹는 게 맛있지.
숟가락 줘야 되나?
어, 내 슈니 숟가락 좀. 근데 슈니가 슈니 포크를 좋아해.
무슨 무슨 뭐 배고픈 배고픈 애처럼 먹어. 고기 고기도 좀 먹고. 어머 너무 많아.
너무 많아.
너무 많아.
음, 잘 먹어. 우와.
우와, 잘 먹는다.
너무 잘 먹네.
어머 세상에 웬일이니? 이것도 좀 먹어야 돼. <laughs>
<laughs>
아무래도 좀 반찬을 먹어야 될 것 같은가 보다.
어, 반찬 한 번씩 먹어주고.
반찬.
나 고기, 고기 맛을 알아버렸어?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물 줘, 슈니? 물? 나왔다. 가보자. 아버지한테 가보자. 무서워. 어. 좀 무섭나 봐, 밤이. 아니야? 아이, 들짝, 들짝, 들짝. 일로 갈 거야, 엄마. 거기 갈 거야? 일로 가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가보자. 가자, 그러면. 앞에 조심. <laughs> 어짜. 올라가. 어이차. 어이차. <laughs> 문 열어? 자. 신이 밥 어딨지?
아, 고기가 있어. 너무 말라버렸어. 빨리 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너무 크게 하지 마.
<laughs> 후 하는 거지, 너. 후.
아, 먹고 씻고 나서 먹자. 씻고 먹어, 씻고. 딸기 먹을 거야? 딸기? 열었다, 열었다. 딸기다. 에, 안 돼.
하나는 너무 작은 것 같아. 이거.
레로레로레. 자, 앉아서 딸기 먹어요. 음, 잘 먹어. <laughs> 음. 바닥에 슈니 포크 떨어져 있는데 그것도 한번 봐주라. 아니, 포크가 아니라 숟가락. 엄마도 하나 먹자. 음, 맛있다. 응, 엄마. 엄마 하나 줘. 엄마. <laughs> 아무것도 없잖아. 엄마도 이거 하나 줘. 그래서 아. <laughs> 아. <laughs> 욕심쟁이. 아, 잘 먹어. 아, 엄마 뭐 아무것도 안 주면서. 자, 만세. 왜 올라가 여기? 그래, 여기로 내려와. 그리고 뽀로로 컵 줘? 자, 뽀로로 컵. 옷 벗고. 오이 잘해. 작지? 작지?
오!
이게 자. 아우 귀엽다. <laughs> 아, 엄마 발로 차. 아, 엄마 발로 차. <laughs> 맨날 발로 찬다 요즘.
아주 카메라.
뿅. 오, 신이도 오세요. 건강하게? 내가 내려가야 될 것 같아. 아니 아니요.
아니, 알아.
어떡하려고. <laughs> 저거 빠뜨릴까봐 저거. 저 손에 있는 거 빼고 하자. 봐봐.
오, 이렇게 키 커. 다리가 봐. 다리가, 다리가 안 맞아요. 우와. 휴. 휴. 좋아해. 따뜻하다, 물이.
그러니까는.
신났어, 신났어. 신아, 오리 탈까, 이제? 오리? 오리? 할머니 오리 만드네? <laughs> 얘 좀 약간 이상해졌어. 졸려? 이리 오세요. <laughs>
뭘 가지고 갔다는 거야, 하늘이가. 뭘 가지고 가는 거야? 오리.
오리? 신아, 오리 어떻게 울어? 어떻게 울어, 오리? <laughs> 좀 찍으려고 하면 안 하더라. 얘는 찍으려고 하면 안 해요.
응.
휴. 덩실 덩실 덩실. 내려. 덩실 덩실 덩. 또 어떻게 가겠다고 지금. <laughs> 어디가?
못 왔구나.
<laughs> 매미야, 슈나? 매미 어떻게 울어? 매미? 맴.
네.
하나, 둘, 셋, 야! 하나, 둘, 셋, 야!
이거, 야, 이건 지금 손으로 지금 찌르고 있어.
감.
내가 안 들어가잖아. 이건 안 할, 안 할.
<laughs>
응. 까줄게, 할머니 해줄게.
할머니 해준대.
할머니 까줄게.
이렇게 많이 먹어.
아유, 진짜.
<laughs> 어우, 왜 굳이 여기.
이거 왜 이렇게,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지지? 알았어, 저 다 있어야 돼.
나 이거 먹어야지. 그거 아니야. 그 껍질. 맛있다? 바지 입자. 이 침대 넓네. 엄마랑 할머니랑 여기서 자자.
균이가
귀엽다.
얘네. 보이네? 귀엽다.
<laughs> 가자. 어. 저로 가. 가서 먹자.
누워서 먹자. 이쁜이, 일로 와봐. 너 언니들 보고 배워. <laughs> 귀여워. 춘둥이. 슈니. 박수! 슈니도 언니들처럼 노래 잘하세요. 춤도 잘 추세요. <laughs> 아우, 신났어. 박수! 박수! 귀여워. 신아, 앉아? 코 하자. 아, 해봐. 엄마 해줄게. 아휴, 진짜. 말 안 들어. 너무 하면 제대로 못해. 나봐. 에. 에를 제일 잘해. 에. 신아, 또 가고 싶어?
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큰일 나.
빠져, 빠져.
빠져, 빠져. 오. <laughs> 가는 거 아니야.
<laughs>
어, 싫어. 가는 거 아니야. 어머, 큰일 났다. 해 떴다. 밖에 나가고 싶은데. 너무 추워서.
나가볼까?
추워서 안 될 것 같은데? 옷이.
자, 가세요. <laughs> 아기야, 신발 신어야지. 신발 신고 가자. 응. 신발 발 주세요. 이쪽 발 엄마 잡고, 이쪽 발도, 이쪽 발도 신고. <laughs> 겁도 없이 내려가는구만. 뿅! <laughs> 아, 할머니 차에 잠깐 간대. 할머니 차에 간대. 슈니 모자 가지러 가는 거야. 슈나, 저기 수박 있다. 슈나, 수박. 저기 수박. 저기 수박 있네? 수박한테 가보자. 어, 수박이야.
<laughs> 수박. 꽁. 축축하지? 축축. 아이 축축해. 수박 발로 빵 차. 신이 발로. 응? 응. <laughs> 신이 발로. 응? 응. <laughs> 뭐야? 어. 수박. 어, 엄마 줘. 수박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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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헉, 어딨어? 수박 어딨어? 우와. 할머니 공 가져왔네? 대굴대굴대굴대굴 신이공이다.
어, 슈니 거?
신이공 뿅. 가보자. 달려 달려. 어, 그래도 들고 갈 거야? 가자. 어. <laughs> 아이 잘해. 어.
슈니 공 예쁘잖아.
신이공.
아, 춥네.
안 춥네 하나도.
야, 모자 여기 있는데 안 써도 되겠는데?
모자, 모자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.
응, 안 써도 돼. 왜냐면 뭐, 안 쓰는 게 더 이쁘잖아. 아이 잘한다.
<laughs> 발로 빵, 빵 차.
<laughs> 발로 뻥, 발로 뻥,
발로 빵, 빵 차.
발로 뻥.
빵.
아이 잘한다. <laughs> 또 해봐.
<laughs> 발로 한번 콩. 콩.
꽁, 어이 잘한다. 우와.
우와. <laughs> 아이 눈부셔. <laughs> 아, 간지러 간지러. 목이 간지러. 목이 간지럽나 봐. 뿅. 야. 꽁. 응? 안 돼. 지지. 응. 던져. <laughs> 들쩍 들쩍 들쩍. 수박. 수박. 왜? 들어가자, 추워. 신아, 그 들어가자. 거기 아니야. 그 집 아니야. 똑같아 보이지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이게 어떡해. 신아 똑같이 생겨서 그래. 여기 아니야. 저기야. 가자. 집에 들어가자. 어, 여기 아닌데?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라고. 여기 아니야. <laughs> 신아, 여기 아니야. 여기 남의 집이야.
야, 여기야, 여기.
여기야. 봐봐, 똑같지? 봐봐.
여기 남의 집에 가면 어떡해. 빨리 와.
봐봐.
<laughs> 이제 안 거야.
<laughs> 이제 알아, 이제. 으쌰. 으이짜, 계단이 좀 높다. 들어가세요. 신발 벗고. 응. 됐다. Good. Go go. 자, 맘마 먹어요. 바깥 보면서 먹고 있어, 지금. 해돋이 보면서.
바람 소리.
안녕. 슈니 맘마 먹어요. <laughs> 슈니는 파도 잘 먹어요. 음. 고기도 먹어. 뿅. 아, 잘 먹어. 밥도 먹어요? 먹어야지. 음. 반은 떨어뜨려요. 음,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. 부릉부릉. 아!
아유, 뭐 더 이상 안 가?
마셔. 이것도 마셔. 슈니 없다.
다, 난 한번 볼 거야, 내가 진짜 오늘. 뭘 화를 내고 그래? 뭔가 너, 내가 넘어가는 느낌이 좀 들지 않아? 이거
어, 저거 커튼.
느낌?
와, 놀이방 왔어요. 겁나 겁나 점프 점프 점프. <laughs> 춤춰 춤춰 춤춰. 점프. 아이 잘해. <laughs> 슈. 맛있네. 점프 점프 점프. 어제 고기 구워 먹은 데네. 삐용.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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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오, 빙글빙글. 우와, 잘하네. <laughs> 우와, 슈나 호랑이 있다, 호랑이. 어흥. 어, 가자. 하나, 둘, 셋. 슈. 우와, 박수. 박수. 할머니 안녕. <laughs> 아이쿠. <laughs> 왜? 양말 벗겨졌어. <laughs> 이 하나, 둘, 셋. 뿅. 우와. <laughs> 끝까지 먹다가네. 슈니는 끝까지 먹다가. <laughs> 슈니 수박. <laughs> 수박 꽁 던져. 일로 갈까? <laughs> 가자. 가자 이제 슈나. 수박 빠이빠이 해야 돼. 이제 수박 빠이빠이 하자. <laughs> 위풍당당. 위풍당당. 조심해. 내 집에 가요. 안녕. 슈니 안녕 해줘. 안녕. 안녕. 즐거웠어. 어휴.